법화경의 절정 제십육 여래 수량품, 여래의 수명을 헤아리다라는 뜻입니다. 앞선 십오 품의 미스터리 기억하시나요? 어떻게 스물다섯 살 청년이 백 살 노인들의 아버지일 수 있는가? 미륵보살의 이 질문에 대해 부처님은 드디어 엄청난 진실을 선언하십니다. 그대들은 내가 왕궁을 나와 수행을 하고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그것은 방편일 뿐이다. 사실 나는 지금으로부터 상상할 수 없는 아주 오래전 무량겁 이전에 이미 부처가 되었다. 이것이 바로 구원실성입니다. 부처님은 태어나고 죽는 인간의 육신을 넘어선 영원 불멸한 생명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. 지금 눈앞에 있는 모습은 중생을 구하기 위해 잠시 인간의 모습을 빌린 것일 뿐입니다. 부처님은 자신이 왜 죽는 척을 해야 하는지 유능한 의사와 아들의 비유로 설명하십니다. 지혜롭고 유능한 의사에게 많은 아들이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아버지가 먼 길을 떠난 사이 철없는 아들들이 독약을 잘못 마시고 괴로워합니다. 돌아온 아버지는 깜짝 놀라 가장 좋은 약초를 구해 약을 지어주었습니다. 제정신이 박힌 아이들은 약을 먹고 바로 나았지만 독기운이 심해 정신이 나간 아이들은 약 색깔이 이상하다며 아버지를 의심하고 먹지 않았습니다. 아버지는 꾀를 냅니다. 얘들아, 나는 늙어서 이제 죽을 때가 되었다. 여기 약을 두고 갈 테니 너희 맘대로 하거라. 하고는 다시 타국으로 떠납니다. 얼마 후 하인을 시켜 거짓 부고를 전합니다. 너희 아버지가 객지에서 돌아가셨다. 그제야 정신이 나간 아들들은 충격을 받습니다. 우리를 지켜주던 아버지가 안 계시는구나. 그들은 슬픔과 고독 속에서 정신을 차리고 아버지가 남긴 약을 먹어 병을 고칩니다. 아이들이 모두 낫자 아버지는 나 여기 있다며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. 이 이야기에서 의사는 부처님, 독을 마신 아들들은 우리 중생입니다. 그리고 남겨둔 좋은 약은 법화경입니다. 부처님이 영원히 우리 곁에 계신다면 우리는 게으름을 피우며 귀한 줄 모를 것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은 열반이라는 충격요법을 통해 우리에게 그리움과 간절함을 심어주시는 것입니다. 하지만 기억하십시오. 부처님은 실제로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. 영원한 수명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곳 영취산에서 설법하고 계십니다. 여래 수량품의 메시지는 감동적입니다. 나는 항상 이곳에 있다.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.